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 편 사십오 절 아멘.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 편 사십오 절 아멘.
시원한 아이스크림보다 더 달콤한 초콜릿보다 더 나는야 예수님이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아름다운 그 사랑, 오 놀라운 그 말씀, 예, 예수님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시원한 아이스크림보다도 달콤한 초콜릿보다도 나는야 예수님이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아름다운 그 사랑, 오 놀라운 그 말씀, 예, 예수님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아름다운 그 사랑, 오 놀라운 그 말씀, 예, 예수님 제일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난 좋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맘에 사랑이 넘쳐요.
내 맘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그 사랑 친구에게 콩닥콩닥 나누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맘에 사랑이 넘쳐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맘에 사랑이 넘쳐요. 내 맘에 가득한 예수님 사랑, 그 사랑 친구에게 콩닥콩닥 나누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마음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내 맘에 사랑이 넘쳐요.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친구들, 우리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다 같이 귀 쫑긋하고 또 눈 동그랗게 뜨고 하나님 말씀 잘 들어보아요. 말씀 속으로 출발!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 편 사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룰루랄라, 라엘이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라엘아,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셨단다. 할아버지가 라엘이에게 아브라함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두 귀를 쫑긋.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어요? 라엘이는 궁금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지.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어 주셨단다. 할아버지가 대답했어요. 와, 하나님은 참 멋진 분이에요.
헤헤헤. 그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신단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기억하렴. 네, 할아버지. 할렐루야. 라헬이와 할아버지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두근두근 유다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유다야, 아주 먼 옛날 우리 조상들은 이집트에서 살았단다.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살았지. 아빠가 유다에게 이집트에서 살았던 조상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두 귀를 쫑긋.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되었어요? 유다는 궁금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하셨던 약속을 기억하셨지. 그리고 모세를 보내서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셨단다. 아빠가 대답했어요. 와, 하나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신단다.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꼭 기억하렴. 네, 아빠. 할렐루야. 유다와 아빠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알콩달콩. 안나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높여드렸어요. 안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이루어주겠다고 약속하셨단다. 엄마가 안나에게 약속을 이루어주신 하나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두 귀를 쫑긋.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안나는 궁금했어요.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약속을 이루어 주셨단다. 우리 조상들과 언제나 함께 해주셨단다.
그건 어디서 났다?
엄마가 말했어요. 엄마, 하나님은 참 멋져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너와 함께 해주신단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기억하렴. 네, 엄마. 할렐루야. 안나와 엄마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했어요. 우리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친구들 함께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찬양해요.
그래요. 잘했습니다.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해 볼까요? 두 손 꼭 모아 볼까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찬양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 가진 것 많지 않아도 정성 담아 마음 담아 기쁨으로 드려요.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친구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꼭 모아볼까요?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귀중한 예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는 어린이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